반갑습니다. 말로 하는 실전 수학의 금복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원의 성질, 원의 성질에서 원과 직선, 원주각을 배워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원과 직선, 원과 현, 원과 접선에 관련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의 성질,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난다. 작도해보면 그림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두 번째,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무슨 말인고 하니 초록색 수선을 내리면 AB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림을 보고 이해를 하세요. 안 보고 그려보세요. 안 보고. 그림 그려지면 확실히 자기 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앞의 내용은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거꾸로 해도 돼요. 거꾸로 해도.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난다. 그걸 정리한 거고요. 두 번째는 원과 현이 두 개가 있을 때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와 현의 길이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서로 같다. 거꾸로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자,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안 보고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연습합시다. 중심으로부터 거리, 빨간색 길이가 서로 같으면 파란색 길이가 서로 같아. 두 현의 길이는 같다. 거꾸로 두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같다. 중심 간 거리, 두 현의 길이, 두 현의 길이, 중심거리 그려보세요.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접선, 접선에서 접점, 접점에서 90도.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접선, 90도 기억하세요. 원과 접선이 두 개, 세 개, 네 개 있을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선 두 개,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아. 왜냐하면 삼각형 OAP랑 삼각형 OBP가 합동입니다. RHS 합동.
예, 접선 3개가 모이면 외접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림처럼 여기에서 AT 길이 구하는 접선의 길이 문제가 발생하는데, 예, 중학교 2학년 내신 문제랑 같습니다. 예, AT 길이를 X라고 하게 되면, 예, 그림처럼 옆에 변변 빼기 대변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뭐 이 공식은 그냥 정리된 공식이고요. BT하고 그 밑에 또 접선 길이 같아, 그 옆에 C랑 또 접선 길이 같아, 이런 걸 써도 됩니다. 예, 접선 4개 외접 사각형, 원 밖에 사각형이 그려지게 되죠. 예, 이때 마주보는 두 대변의 합은 다른 두 대변의 합과 같아. 즉 AD 더하기 BC는 AB 더하기 CD와 같아. 예, 왜냐하면 그림처럼 같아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내용은 접선의 길이가 같아요. 그림을 그리면서 꼭 숙지하도록 합시다. 그림, 그림. 자, 연습해 봅시다. 예, 확대해서 보니까, 예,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4. 그럼 현의 길이 같아. 그럼 x는 5가 아니라 10이네요. 예, 현의 길이가 12로 서로 같습니다. 그러면 수직 2등분 하니까 6, 6 될 것이고, 반지름이 10이니까 5로부터 현까지 거리는 피타 쓰면 8. 예, 정답은 8. 자, 다음 접선 길이 두 문제 x 구하기. 예, OA가 5고 OP가 13, 피타 쓰면, 예, 12 길이 나오겠네요. 그럼 x는 12. 예, AP가 X니까 BP가 X 되겠죠. 반지름은 4고, 그러면은 OP는 4 더하기 4, 8. 따라서, 예, 4, 8이니까 X는 4 루트 3. 피타 많이 쓰이네요. 접선 3개, 외접삼각형 접선 길이 문제. EC를 X라고 하니까 X는 양쪽 옆에 10이랑 8 더하고 마주보고 있는 거 10 빼고 나누기 2 하니까 X는 5. 접선 원리로 풀게 되면 EB는 12 빼기 X, BD도 12 빼기 X, 같은 원리로 AD는 8 빼기 X, 둘이 더하니까 10. 예, 그러면 다음과 같은 식이 발생하죠. 자, 외접 사각형, 예, 서술형으로 풀어봅시다. 자, A 쪽에 위쪽이 2가 되고요. 5 빼기 2 하면 3, 뒤쪽. 그러면 3, 3. 그 다음에 4cm B 쪽에 아랫변 쪽 보면 4. 그러면은 8 빼기 4 하니까, 예, 4. 따라서 3과 4니까, 예, X는 7.
예, 단답형 풀이로는 윗변 아랫변 5, 8 더한 것은 AB 2 더하기 4니까 6, 6이랑 x 더한 거랑 같겠죠. 따라서 x는 7.
네, 직사각형에 내접하는 원, 내접사각형이 보이네요. BH를 X라고 하면 삼각형 DHC에서 직각삼각형이죠. 예, 피타고라스 길이비 3대 4대 5 또는 공식 쓰면 선분 HC가 9라는 거 알게 되고, 그러면 AD는 X 더하기 9가 됩니다. 예, 그러면 공식으로 바로 갈까요? 예, 파란색 길이 12랑 15 더한 것은 빨간색 길이 x, x 더하기 9 더한 것과 같게 되겠네요. 따라서 x는 9. 예, 이번 시간에는 현의 길이와 중심 간 거리, 접선의 길이, 외접 삼각형, 외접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